시작하겠어. 으아! 완벽한 일격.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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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 죽었네? 야, 좀 늦어서 미안하다. <laughs> 씨, 내년에 오네. <laughs> 와, 기가 막힌다. 전멸도 못쓰게. 대기. 될 것 같은데? 나 BF라 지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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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그렇지. 스턴. 아, 스턴만 맞췄으면 괜찮았는데. 들어갔는데. 와, 체력 봐. 가자. 노궁. 노궁 노플. 나이스. 야, 저격수 이즈. 이러면 황금 같은 불룡 먹어야죠. 이거 하나 먹으면 BF라고 했죠, 제가 나중에. 지금 치명타마이기 때문에 무조건 먹는 게 좋아요. 잡았다. 야, 쓸데없이 보다갖고 왜 그래, 다리우스. 아, 이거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 리산. 잡았다. 그렇지.
잡았죠? 되나? 아. 어! 불룡 먹자. 어! 아! 어리신. 와, 한 끝이네. Q, nice. 잡았다. 알파. 와! 와! 대박. 질리언 데미지랑 알파 데미지랑 합쳐갖고 짬뽕 돼갖고 바로 넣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아마 저 딜이 한 1500원 넘었을 거예요. AD 딜, AP 딜 포함해서 질리언이랑. 아, 간만에 재밌는 한타 했다. 아, 잘렸죠 저거. 리신이 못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그래도 자꾸 잘려도 질리언 마이 조합이니까 후반까지 가도 됩니다. 막자 막자. 이거 가능해. Q 맞추고 궁 쓰면 돼요. 저기 모르가나가. 아, 막았다. <laughs> 나이스. 좋았다. 아, 괜찮았다. 알파까지 못 쓰고 죽었으면 졌을 건데 다행히. 이지 혼자 막을 수 있을 건데 이지가 지금 좀 세져서 킬을 주워 먹더니 잡았죠. 혼자 솔kill.
어? 다행이다. 야, 잡지마 그거. 아! 와! 룰루 데미지 봐. 체력 봐. 오, 카이사. 야, 모르가나 Q 잘 맞춘다 생각보다. 모르가나는 버스 타는 챔프로 인식했었는데 잘하시네 저분은. 까비. 1차 밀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 먹어주고 갑니다. 정글은. 아! 아. 잡았다. 다행이다. 겁나 끈질기네. 와, 이지 봐. 다 맞춰. 아, 잡았네. <laughs> 아, 다리우스 뚜벅이 저거. 어? 또 잡았죠? 이지 얼건이라 센데 애들 잘 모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스킬 센스 좋았다. 딸피 딸피 Q! 죽어.
아군이
야, 정글로서의 본분을 다했죠 이번 판. 모든 버프 다 먹었습니다. 이러고 바론까지. 지금 질리언이 있어서 낚시 걸려도 한 턴 살 수 있는 상황이라 뭘 해도 좋은 상황이에요 사실은. 그래도 두 명 이상 잘리면 위험하기 때문에. 와, 뭐야? 데미지?
이거 그냥 끝난 것 같은데 이대로? 끝낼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끝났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재밌었다.
소환사가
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